제오십구 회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문 여자 조연상 임지연 배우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laughs> 저희가 인터뷰하기 전에 실은 트로피 들고 사진도 찍고 제가 사진 찍는, 찍으시는 모습을 유심히 봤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떨고 계셨어요.
아, 네. 아, 너무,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어, 너무 떨려가지고 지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막 기억이 안 나고 무슨 말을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손발이 지금 덜덜덜 떨어서 많이 났어요.
음.
<laughs>
그러면 여기서는 한숨 이렇게 심호흡 한번 하시고 한번 하시고 무대 위에서 못하신 소감 있으시면 제가 시간 넉넉하게, 아니 많이 드릴 테니까 하실 얘기 남으셨으면 다 하세요.
네. 어, 더 글로리 치열한 현장 속에서 고생한 스태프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촬영팀, 조명팀, 우리 모든 제작진분들, 그리고 어, 우리 스타일리스트 은진 언니와 룰루 식구들, 그리고 아티스트 컴퍼니 우리 매니저들, 어, 다 한 분 한 분 다 얘기를 못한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엄마, 아빠, 그리고 내 동생 승환이랑 우리 언니도 너무 고맙고, 어, 앞으로 더 열심히, 더 노력하고 더 연구하고 어, 더 열정 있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 하셨어요? 더 드릴까요, 시간?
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우, 정말 근데 아마 많은 분들께서 제가 지금 할 얘기를 다 하고 싶, 어, 축하하고 싶어 죽는 줄 <laughs> 얘기를 하고 싶으실 것 같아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 이 더글로리라는 작품 안에 박연진이라는 캐릭터가 임지연 배우 아니면 누가 소화를 했을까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완벽하게 소화를 하셨는데 이게 워낙 강렬한 캐릭터였잖아요. 이걸 소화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얼마나 많이 하셨을까도 전 너무 궁금했거든요.
아, 우선 그냥 대본상 연진이는 이미 매력적인 캐릭터여서 그냥 용기 있는 저의 어, 선택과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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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laughs> 지금.
처음에, 처음에 제안이 딱 들어왔을 때 어떤 기분이셨어요?
아,
워낙 캐릭터가 못 됐잖아요.
아, 대본이 너무 재밌었고요.
<laughs> 네.
이거는 제가 안 할 이유가 없었고, 어, 그냥 이왕 하는 악역, 처음 해보는 악역 제대로 해보자라는 마음에 정말 욕심 많이 내서 네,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같이 한 동료 배우들과 선배님들이 너무 잘 해주셔서 저는 그것만으로도 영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임지연 배우의 노력과 욕심 그리고 주변의 도움이 합쳐져서 이제 박연진이라는 캐릭터가 만들어졌는데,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워낙 캐릭터를 잘 소화를 하셨기 때문에 여기서 작품이 끝나고 벗어날 때도 좀 힘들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했거든요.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좀 공허한 마음이 들더라고. 워낙 이제, 어, 감정의 어떤 굴곡도 많고 캐릭터 자체가 좀 강렬하다 보니까.
음.
근데 잘 이겨내려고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노력의 끝이 결국엔 이 백상으로 돌아왔는데 그러면 임지연 배우에게 백상은 어떤 의미일까요?
아, 네. 아, 제가 십 년 전에, 아, 십, 언, 십 년 전이었나요? 모르겠어요.
오십일 회 때 이천십오 년에 신인 연기상 후보에 오르셨었어요.
네, 맞아요. 신인 연기상 후보로 오고 나서 그 이후로 어, 처음이에요.
네.
그래서 저한테 좀 의미 있는 백상이었고 너무너무 오고 싶었고 또 사실 받고 싶기도 했던 상이기도 하고요.
음. 어, 솔직해서 너무 좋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같이 노미네이트 된 선배님들도 어, 그냥 후보에 같이 올렸다는 것만으로도 저에겐 너무나 큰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 소중한 백상 트로피는 어디에 두실 거예요?
아, 이거는 우선 엄마 아빠를 먼저 보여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가장 중심에 놓겠습니다. <laughs>
어, 그러면 오늘 끝나고 바로 이제 부모님 뵈러 가시는 거예요?
어, 네, 저희 고생하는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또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네.
역시 시상식의 묘미는 뒤풀이죠.
네, 그렇죠.
<laughs>
뒤풀이를 가볍게 하고 이어서.
그 뒤풀이 현장에 아마 많은 우리 임지연 씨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께서도 함께 하고 싶으실 텐데 물리적으로는 그러지 못하니까 마음을 보내실 것 같아요. 박연진이라는 캐릭터 그리고 배우 임지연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께 한마디 해주실까요?
네, 저희 더 글로리 작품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 또 다른 작품으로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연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진이 많이 외쳐주셔서 감사했어요. 앞으로도 조금 더 외쳐주시길 바래요.
와, 와, 임지연, 임지연.
<laughs>
아니, 저 여기서 인터뷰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딱 하나 질문 더 드릴게요. 지금 앞으로 더 다양한 캐릭터 뭐 이런 얘기 하셨잖아요. 다음에는 어떤 역할을 맡고 싶으실지가 좀 궁금해졌어요.
어,
워낙 센 악역을 하셔서.
네. 음, 어, 저는 이제 사실 선을 두지 않아서 네, 정말 다양하게 그냥 어, 내가 도전해보고 싶다, 좀 어렵겠지만 힘들겠지만 어, 나, 내 안에 좀 다른 모습, 또 이런 모습을 찾아보고 싶다라는, 저는 이렇게 뭐든 네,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박인, 박연진 욕심쟁이 아니, 그냥 임지연 그 여인 자체가 욕심쟁이였던 걸로. 그런데 그 욕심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래서 오늘의 이 자리를 만들어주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그래서 임지연이란 배우의 앞날을 많은 팬 여러분이 더 기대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기 위해서 건강하셔야 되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오늘 상 받으신 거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